장맛비가 많이 와가지고 냇물이 지금 강물이 됐습니다. 시골에도 비가 많이 오면은 냇물이 강물처럼 내려갑니다. 구경하세요. 너무 너무 무섭다. 많다. 그래도 여기는 서쪽 지방입니다. 비도 너무 곱게 오고 바람도 안 불고 그래갖고 아무 피해 없습니다. 여기는 감사합니다. 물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어지럽다. 저기는 자연풍경 펜션입니다. 시설 참 잘 해놨습니다. 앞에 냇물도 좋고 도라지밭도 있고 놀러 많이 오세요. 펜션 앞에 도라지밭이 있어서 멋집니다. 아이고, 도라지 더 예쁘네 오늘은. 이제 만발이네. 예쁘다 예쁘다. 도라지밭 예쁩니다. 구경하세요.
도라지가 키가 크고 너무 잘 돼갖고 다 들어 누웠습니다. 누워갖고 꽃이 너무 예쁩니다. 아, 예쁘다. 구경하세요.